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박성입니다. 어, 지금 보고 있는 파형은 피코스코프를 이용해서 캠 센서 그리고 크랭크각 센서를 찍었습니다. 이 두 가지 센서를 가지고 우리가 타이밍 벨트를 굳이 뜯지 않고도 타이밍의 위상을 알 수가 있다는 것, 굉장히 매력적인 것입니다. 스코프를 사용한다 그러면 전 차량의 캠 센서와 크랭크각 센서의 동기 파형을 찍는 것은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특히 피코스코프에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런 노이즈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노이즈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는데 이 노이즈를 없앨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굳이 없앨 필요 없고, 이 노이즈를 가지고 또 우리 간접적으로 유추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 그러면, 이 차량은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노이즈가 발생하는 것은 점화 노이즈입니다. 또 달리 이야기하면 common rail 엔진에서는 인젝터 노이즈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인젝터의 규칙성 그리고 점화의 규칙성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이것을 보고 아, 이씨유가 제어를 어느 정도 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또 판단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물론 이것만으로 정확하게 볼 수가 있지만 우리는 이씨유의 내부에서 어떤 식으로 제어를 하고 있다는 것을 이 한 가지 파형으로 알 수 있다는 것은 매우 유리한 부분이기 때문에 노이즈를 제거하지 않고 확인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